네, 안녕하세요. 김수라 노무사입니다. 혹시 요즘 회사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상사의 태도가 달라지고 뭔가 퇴사에 대한 면담을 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시나요? 만약 그런 상황이라고 하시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잘못 대응하게 되면 실업급여도 못 받게 될 수도 있고요. 부당해고에 대한 금전보상도 받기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회사에 오래 다닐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 차라리 제대로 해고를 당하는 게 근로자 입장에서 더 나을 수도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회사가 해고 분위기를 조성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해고 당할 때 반드시 챙겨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회사에서는 보통 근로자를 내보내려고 할 때 갑자기 면담 좀 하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만약에 면담 자리가 만들어지면 그 자리에서 모든 거를 결정하려고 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면담을 하다 보면 어떤 어떤 이유가 있는데 그만뒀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서 언제까지 정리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그만두는 게 낫지 않겠어? 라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퇴사를 유도하는 질문을 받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때 절대 바로 답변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저는 계속 회사에 남아서 근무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거나, 그게 아니면 최소한 지금 당장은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하고 그 자리를 피하시는 게 차라리 나을 수 있습니다. 사실 면담하시기 전에는 녹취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면담 과정에서 녹취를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메일이나 카카오톡으로 나는 그래도 계속 근무하고 싶다 라고 하는 계속 근로 의사를 밝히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내가 왜 회사에 계속 남아서 일을 하고 싶다는 걸 밝혀야 되느냐, 이게 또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해고와 권고사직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고랑 권고사직은 절대 같지 않은데요. 해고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근로자의 의사랑 관계없이 일방적으로 근로관계를 종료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권고사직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퇴사는 권유를 하지만 근로자가 최종적으로 결정하고 승낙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사는 법적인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 해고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은근슬쩍 사직서를 받으려고 합니다. 왜냐? 해고하면 법적인 책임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반면 권고사직을 유도하면 근로자가 스스로 퇴사에 동의한 형태가 되니까 회사는 책임 회피가 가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사직서 쓰고 가 이렇게 얘기하면 절대 쓰지 마시고 증거자료 수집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반대로 회사가 해고라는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다면 더 좋겠죠. 회사에서 해고라고 얘기하지 않고 빙빙 돌려서 근로자가 스스로 나가게끔 이렇게 유도를 한다든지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은 회사가 직접적으로 너 해고할게 이런 표현을 하지는 않습니다. 대신 애매한 표현을 사용하죠. 이제는 좀 같이 일하기 힘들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좀 그만두어줘야 될 것 같은데 언제까지 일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우회적인 표현을 계속 사용하면서 근로자로 하여금 자진퇴사를 유도하거나 권고사직을 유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해고를 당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회사에서 면담을 하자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 뭔가 면담이 잡혔는데 해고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 솔직히 그 상황에서 당황스럽고 화가 나서 근로자 입장에서 제대로 대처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우선은 짧게 면담하시고 난 다음에 노무사 상담을 받아서 적절하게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이제 필요 없다고 나가라고 하는 회사에서 억지로 남아서 근무하는 게 현실적으로는 쉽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다닐 수 없는 회사라면 제대로 해고 당하고 보상이라도 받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해고될 것 같은 분위기가 돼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